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 새벽 남미 기아나 쿠루 우주센터 차갑고 어두운 밤하늘 아래 로켓 발사대가 긴장 속에 빛나고 있다. 아리랑 칠 호가 발사되었습니다. 조명이 로켓을 감싸고 기술자들이 숨을 고르는 순간 불꽃이 터지며 거대한 로켓이 우주를 향해 치솟습니다. 그 순간 대한민국의 새로운 눈, 아리랑호 칠 호가 우주로 날아올랐습니다. 무게 약 이 톤, 놀랍게도 지상의 가로 세로 삼십 센티미터 물체까지 식별할 수 있는 이 초고해상도 광학 위성은 이제 막 궤도에 안착했고 첫 신호를 보내며 새로운 시대를 예고합니다. 차량, 건물, 나무, 심지어는 거리 위의 작은 물체까지도 또렷이 포착할 수 있는 이 위성은 단순한 과학 장비를 넘어 우리가 사는 땅을 지키는 눈이 됩니다. 산사태, 홍수, 도시 열섬, 환경변화. 위성은 위기의 순간마다 현실을 보여주고 도시와 자연을 지키는 도구가 됩니다. 내년 상반기 궤도 시험과 초기 운영을 거쳐 곧 우리는 이 위성으로부터 실감나는 지상 관측 영상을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우주 위성과 함께 도시, 환경, 안전을 지키는 새로운 미래에 들어섰습니다. 지금까지 kim' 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